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이 TK를 방문하고 있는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요즘 거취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누구로부터요? 윤 대통령으로부터 압박을 받는 게 아닙니다. 인요한으로부터 받고 있습니다. 소위 혁신위원장으로부터, 자기가 데려온 혁신위원장으로부터 거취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벌써 이런 걸 예상을 했습니다. 예, 우선 김기현 대표가 맨 처음에 그 대응을 잘 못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는 거기 강서구 선거가 패했다고 해서 그건 너무 당이 깊숙이 개입해서는 할 필요가 없는 거다 이거예요. 그 지역에서 그 정도 나왔으면 많이 나온 거다라고 논평을 딱 깔고 그대로 리더십을 이어갔든지, 아니면 책임을 질 필요가 없이 당의 당료들을 전부 사퇴를 시키고 자기는 안 나가느냐 이거예요. 자기는 자기가 나가고 당료들을 그대로 놔두고 그렇게 가는 리더십이 가장 정상적이었고, 안 가려면 차라리, 아니 그 선거는 거기 저 강서구 선거는 원래부터 민주당세가 강한 소위 3명 국회의원이 모두 민주당 아니냐, 그건 뭐 의뢰 예상을 한 건데 하면서 거기서 딱 잘라야 되는 것을 자르질 못하고 무슨 책임을 진다고 해가지고 당 밑에 있는 당 오역들을 전부 다 내보내버리고, 자기는 그대로 있고, 그게 바로 문제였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예 처음부터 그대로 딱 자르고, 아, 거기 선거는 의뢰 그런 것이었다 생각해야 되는데, 선언을 해야 되는데 그냥 거기에 침몰을 돼가지고, 응? 벌써 그것이 리더십이 흔들린 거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그대로 포스트를 지키고 있어야 될 그 당직자들을 왜 당직자들을 내보냈냐 이거예요. 자기가 내보냈지 않냐 이게. 그건 말이 안 된다 이게. 당직자를 내보내기 전에 자기가 스스로 책임지고 나가는 책임 리더십을 소위 보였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제가 좀 해봤습니다만은, 그리고 인요한을 불렀으면은 인요한을 많이 생각하고 불러야 될 거 아닌가 이거예요. 인요한이 어떤 사람이란 걸 그걸 막연하게 알고 달려들었다는 것, 그게 잘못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인요한은 알아볼 만한 사람한테는 알아봐야 됩니다. 그런 정도의 소위 쇼맨십이라든가 또는 포퓰리즘이라든가 그 정도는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저는 옛날에 그 TV조선에서 같이 둘이서 패널을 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본 적 쭉 있었는데요. 이분이 보통 권위가 있는 게 아닙니다. 권위주의형이고, 권위주의형입니다. 이분이. 권위주의형에다가 제가 느낀 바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그 orthodox 또 독선 성향이 좀 있더라라는 그런 것을 좀 느꼈거든요. 그러면은 캐릭터를 갖다가 특히 잘 알아보고 혁신위원장을 선택을 하든지 해야지, 무슨 장식품으로 혁신위원장을 갖다 놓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모든 것이 김기현 대표가 잘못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차라리 김기현 대표가 처음부터 거기는 그런 지역이다. 강서구는 원래가 민주당 지역이다. 강세, 민주당 강세다. 그리고 김태우는 선전했다 하고 선을 딱 그어버리면은 뭐 어떻습니까? 그것이 최선인데 당직자들을 갖다가 전부 다 사퇴를 시키고 자기는 딱 앉아있고 하니까 비판의 대상이 된 겁니다. 그때 제가 고언을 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든지, 예? 강하게 강력하게 얘기해서 그 강서구청장 선거 뭐 그건데, 그 원래 그 국회의원 3명이 거기에 가불병이 다 민주당 아니냐. 그 원래 민주당 세니까, 예, 이 정도면 선전했다. 이렇게 하고 딱 끝나야죠. 마치 말이죠. 예를 들어서 호남에 가서 김태우가 그만큼 싸웠다라고 이렇게 인정하면 되는 거 아니냐. 간단한 거다 이거야. 그리고 그 길로 자기 길로 국민의힘의 길로 딱 가고 혁신위원장을 좀 자기가 생각한 당내에서 당내 인사로서 혁신할 수 있는 저는 그걸 갖다 굉장히 주장했습니다. 당내 혁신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태경이는 X고, 하태경이는 이준석하고 유승민계고요. 그 주사파 운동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근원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고, 예.
말고 그런 거는 뭐 이 혁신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반란급에 들어가는 그런 자들은 하지 말고 그거 다 찾아보면 엄청 많다. 뭐 이런 얘기들을 좀 광역적으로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 옆에 어떤 사람이 특보 역할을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이분은 사람을 볼 줄 몰라요. 김기현 대표는. 결국 자기 머릿속 아니면 옆에 사람들 누군지 모르지만 말을 잘못 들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김기현 대표 리더십 거취 압박에 당 리더십 흔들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리더십 자체가 자기가 약체가 돼 있었다는 그 사실, 그건 자기가 자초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김기현 씨가 자기가 자초한 거죠. 선거할 때 분명히 이 선거는 강서구는 이 지역이 어려운 지역이다. 여기는 민주당 강세 지역이고 국회의원이 가불병이 다 여기다. 그렇기 때문에 강서구청장 이번에는 힘들지만 선전을 했다. 김태우가 사실은 선전했습니다. 그 정도 했으면 잘한 겁니다. 예. 그렇게 얘기하고 작년 선거 17% 그 평균이 국민의힘이 졌다는 그 내용성을 갖다가 딱 밝히고 이번에도 17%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그냥 그대로 아무렇지도 않게 태연하게 갔어야 되는 것이 가질 못했다. 왜 못했냐? 밑에 있는 그 당료들을 목을 쳐버렸어요. 아니, 자기가 희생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아닌데, 이렇게 해서 자기 스스로가 휘말려 버린 겁니다. 당 리더십 흔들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당 리더십을 흔들지 말라 하는 게 아니고 TK 찾은 김기현은 바로 자기가 잘못한 파놓은 함정에 자기가 빠진 겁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가 인요한 혁신위원회를 향해서 정제되지 않는 이야기가 언론에 보도되는 것에 대해서 당 대표로서 매우 유감스럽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저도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이유는 아니 인요한 씨 혁신위가 말이요, 지금 보니까 당대표보다 더 세게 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포퓰리즘을 충족시키고 당을 흔들었던 이준석이라든가 하태경이라든가, 하태경은 뭐 안 찾았는지 모르지만 뒤로 어떻게 통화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이준석이나 유승민을 계속 찾아다니고 또 뭐 유승민을 갖다가 애국자라고 막 높이 칭송하고 말이죠. 아니 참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자꾸 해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보니까 인요한 혁신위원회가 혁신, 어떤 내용성 혁신이란 거는 어떤 새로움으로 변화를 주는 인센티브인데 이 변화의 정책의 변화라든가 당의 변모되는 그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여기 인사까지 터치를 하기 시작했어요. 공천의 문제까지 터치를 하기 시작하면 이런 혁신에는 세상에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비판이 시작됐습니다. 인요한은 여기서 멈춰라. 여기서 멈춰라. 공천에 개입하지 마라. 공천은 공천관리위원회가 나중에 생기게 돼 있고, 또 인재는 인재영입위원회가 생길 수 있다. 자기가 뽑은 소위 혁신위원회처럼 그렇게는 안 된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혁신위원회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 발표를 좀 했습니다. 비판을 했는데 처음에는 아주 뭐 신선하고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딱 보니까 이 인요한 리더십이 제가 약간 우려했던 바대로 그런 모습을 갖췄다라는 것을 보고 아, 뭔가 충돌이 있겠구나라고 느꼈는데 결국 충돌하잖아요. 네. 정제 막 말도 함부로 하고 말이죠. 이 언론 보도에 막 나고 심지어는 뭐 말 안 들으면 뭐 독약 처방하겠다, 뭐 극약 처방이죠 그게. 뭐 등등 그만 또 심지어는 이제 마지막에는 우리가 그만둔다 라는 이런 말들이 이제 이 혁신에서 나왔죠. 그리고 우선 구성부터 그렇습니다. 당 대변인은 김경준 의원이, 김경재 의원이 조금 제가 볼 때는 김경진 의원이 과연 길까? 그분도 국민의당 출신입니다. 국민의당. 국민의당을 정치를 안 한 사람이 대변인 했다면 모르겠는데 정치를 했다면 국민의힘과 관련된 소위 보수 우호적인 이 국민의힘의 우호적인 그런 인사로 해서 해야지 민주당에 가까운 분을 해서는 안 된다. 김경진 씨는 상당히 유능한 분이긴 하지만 그는 국민의당 출신이고 그때는 자유한국당과 이 대립관계에 있었던 그러한 당을 많이 비판했던 그런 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분이 또 이 광주 출신이죠. 예. 그래서 결국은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순천 출신과 광주 출신이 막 그냥 경상도 낙동강 하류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또 국립현충원 묘역 현충원을 먼저 참배를 해야 그게 국가적인 혁신위원회가 됩니다. 근데 망월동 간다고 해서 광주를 먼저 찾겠다고 선언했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처음부터가 궤를 잘못 꼈다. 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광주 망월동을 찾는 것은 두 번째 가고 맨 처음은 국립현충원을 찾아라. 그렇게 웅대한 국가를 위해서라는 아젠다를 만약에 두고 있다면 국가를 위한 여권의 어떤 승리를 위해서라면은 현충원을 찾아라. 얘기를 했는데 안 들어요. 안 들은 게 아니고 저 같은 미물의 얘기를 갖다가 들릴 리가 없죠, 귀에. 예. 무슨 아마 큰 뭐 혁명군처럼 혁명 공약을 발표하는 그러한 모습들, 그걸 보면서 아, 이건 아니다. 이건 혁신이 아니고 혁명군이다. 그리고 착각을 하고 있다. 공천 문제는 인사 관련 문제로서 그거는 공천관리위원회하고 당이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당 지도부하고 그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들, 또 인재 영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건 뭐 혁신위원회가 뭐 당 대표 모든 것을 정권을 잡았다 하니까 정권이라는 게 무슨 <laughs> 일부 혁신위원회 급발진으로 당 리더십을 흔들거나 기강을 흐트러뜨리는 것은 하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당대표가 얘기했습니다. 매우 유감스럽다. 이 얘기는 맞습니다. 그 다음에 김경진 그 혁신위원회 대변인이 전날에 언론에다가 그랬지 않습니까? 혁신위 조기 해산을 언급하면서 정치적인 딜이죠. 일종의 협박이죠. 위협 커뮤니케이션이죠. 김 대표의 거취를 압박했습니다. 이렇게 자기네들이 거취를 압박하고 그럴 것은 아니죠. 김 대표가 혁신위에 공개적으로 경고를 줬습니다. 이번에는 그러자 이제 김 대표가 화가 났죠. 혁신위에 공개적으로 경고를 준 겁니다. 김경진 혁신위 대변인에 대해서 제가 비판을 좀 한 적이 있습니다. 뭐 다른 다 똑똑하고 유능한데, 왜냐하면 그 정치 패널을 같이 해봤기 때문에 보통 식사는 안 하고 차도 안 마셔봤지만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그 캐릭터를 다 알죠. 근데 보면은 그 가치라든가 이런 부분을 다 알 수 있는데 김경진 캐릭터 글쎄 충분히 저러고도 남죠. 네, 남는 그런 캐릭터인데 하여튼 <laughs> 김경진 대변인이 언론에다가 그렇게 안 하면은 우린 조기 해산하겠다 압박을 했습니다. 거취 압박을 했죠. 그러니까 김 대표가 발끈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경고를 한 거죠. 김 대표는 경북 구미에서 열린 박정희 대통령 탄생 106돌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그래 기자들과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죠. 혁신위 조기 해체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까 혁신위는 질서 있는 개혁을 통해서 당을 혁신하도록 권한이 부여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거는 안 된다. 월권하지 말라 이겁니다. 당 리더십을 흔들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김 대표가 한 말은 다 맞습니다. 네, 다 맞습니다. 오늘 이 대구에서 한 얘기는 똑 다 맞습니다. 혁신위가 당 리더십을 흔드는 게 아닙니다. 네. 여권 관계자는 김 대표가 혁신위 요구를 대폭 수용하기 전까지는 당 안팎의 압박과 고립이 더 심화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했는데요. 누구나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혁신위가 중도 해산하든지 아니면 혁신위가 이 김 대표의 상황에서 당 지도부에게 와 함께 가는, 함께 토론하거나 함께 인식하는 그러한 혁신위가 되지 않으면은 안 될 것 같다. 쪼개질 것 같다라는 느낌은 벌써 받고 있습니다. 정치권 일각에서는 인요한 혁신위가 김 대표 체제를 무너뜨리고 비대위를 세우려는 것 아니냐는 전망도 나옵니다. 김 대표 측 인사는 내년 40 총선을 앞두고 혁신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올 연말부터 실행에 들어가도 늦지 않은데 혁신위가 이렇게까지 김 대표를 압박하고 보채는 이유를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말도 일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대위 체제로 가는 것도 일리가 있습니다. 이 비대위 체제는 인요한 혁신위가 김 대표 체제를 무너뜨려서 비대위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김 대표가 스스로 모든 책임을 지고 그 전에 강서구 선거 바로 참패 직후에 모든 걸 책임지고 김 대표가 물러나고 비상대책위원회라든가 전당대, 조기 전대를 열어서 당을 어떤 일신하는 그런 면모를 보였었는데 그 찬스를 놓친 거는 김 대표도 책임이 있다. 그러나 일단 그렇게 출발을 해서 혁신위원장을 인요한으로 했으면은 그 사전에 못이 딱딱 박혀 전제가 있어야 된다. 이 선은 넘지 마라. 이 선은 넘지 마라. 그런데 인요한 씨는 의외로 지금 정권을 잡은 것처럼 나 정권 잡았다 하니까 뭐 인재 영입, 뭐 공천, 뭐 관련된 이런 모든 것까지 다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이건 안 되죠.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죠.
저는 당대표도 초기에 잘못했다. 초기에. 강서구 대응을 잘못했다. 강서구 대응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고 선을 딱 긋고 그건 당연히 참패하는 곳이다. 그런데 김태우는 선전했다. 딱 선언하고 이제 당력을 모아서 어떻게 하겠다. 첫째. 두 번째, 책임을 진다면 당료들을 내보는 게 아니고 당대표인 자기가 딱 책임지고 물러나겠다. 그 대신 비대위 내지는 조기 전대를 딱 해놓고 마무리를 잘 해놓고 나는 백의종군 하겠다. 아니면 내가 험지 출마하겠다. 내가 강서구에 나가서 한번 장렬하게 한번 전사하겠다. 라든가 좀 뭔가 드라마틱한 연출이 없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일단 혁신위원회 하려면 혁신위원장의 캐릭터를 잘 파악을 했어야 된다. 저는 조금 우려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이 TV조선에서 한 두 번인가 이 같이 토크쇼를 해봤는데 이분 주장하고 또 하는 그 캐릭터가요, 남달라요. 표정이고 아주 강한 자기 확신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그러면 그런 분 또 이번에 와서 또 혁신위원회도 보면 이름도 성도 모르는 분들이 물론 많이 있어요. 아니 도대체가 정말 모르는 분들이. 근데 혁신위원장이라고 혁신위 대변이라고 나온 김경재 씨, 이분 보면 말이죠. 좀 조금 정제되지가 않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김경진 씨. 예. 김경진 씨는 저도 그분하고도 이렇게 많이 패널을 해봤는데, 그분은 성향이 국민의힘 성향이 아닙니다. 민주당 성향이고 또 광주 출신이니까 당연히 뭐 그렇겠지만 국민의당, 그때 안철수 국민의당 출신으로 해서 국회의원이 됐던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내용성이 다르죠. 네. 그럴 때 이런 것을 다 파악을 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이 인요한 씨가 실수한 건 말이죠. 낙동강 하류에 있는 라는 거 지칭을 해가지고 다 바꿔나가겠다는 암시를 줬거든요. 그런데 자기는 맨날 그 얘기하는 게 그 전남 순천 출신이다 뭐 이걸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제일 존경하는 분이 DJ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말이죠. 그런 거는 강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바로 이것을 옆에서들 얘기를 해줘야 되고, 또 첫 행사로 망월동에 가서 망월동에 그거 하겠다, 인사하겠다. 그게 아니다 하고 제가 딱 했죠. 맨 처음에는 국립현충원에 가야 된다. 정말 국가를 생각하고 나라, 대한민국의 나라를 생각한다면 현충원에 가서 우리 정말 추모를 영령들에 대한, 국가를 위해서 산화한 영령들에 대한 추모가 1위고 그 다음에 광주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는데 전혀 뭐 맥혀 들어가지가 않죠. 이분들은요, 절대로 타인의 말을 들을 분들이 아닙니다. 네. 자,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네. 지금 김기현 대표 입장에서 뭐 김기현 대표 말이 저는 전적으로 옳다고 생각 안 하고 지금 현재 입장에서 당 리더십을 흔들지 마라 한 그 김기현 대표 말 자체는 대단히 100점짜리 말 맞습니다. 혁신위가 당을 흔드는 거 아닙니다. 절대 혁신위가 당을 흔들거나 또는 당의 리더십을 갖다가 깎아내리는 이런 것은 안 해야 된다. 제가 그래서 며칠 전에 당 최고위원들, 최고위가 안 보인다. 왜 최고위를 활성화시켜라. 왜 최고위가 안 보이느냐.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당 지도부가 더 활성화된다. 돼야 된다. 이런 것을 미리미리 제가 얘기를 한 이유는 바로 이런 것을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인요한 씨는 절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고, 그러면 멈추지 않으면 두 기차가 같이 이렇게 가면은 소위 치킨 게임 하면 충돌입니다. 빨리 내홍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해야 됩니다. 협의를 해서 조용히 감추는, 이렇게 서로 같이 가는, 함께 하는 이런 좋은 모습으로 혁신위를 끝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김경진 대표는 자중자애하는 것이 좋다. 김경진 대변인은 자중자애하는 게 좋다. 그 말하는 게 뭐예요? 그만둘 수도 있다 하고 당에 뭐 공갈 친 것도 아니고 말이죠. 자기가 그럴 입장이 아니에요. 혁신위가 무슨 정치하는 데입니까? 혁신하는 데지. 그리고 혁신위원들은요, 절대로 이 공천을 안 받는다는 그 대전제가 돼야 됩니다. 혁신위가 공천을 받거나 또는 비례가 되거나 절대 해서는 안 된다. 막 그런 전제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현역 국회의원은 가능하지만 현직이 아닌 국회의원 아닌 전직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절대로 혁신위가 어떤 혁신위를 통해서 혁신활동을 했기 때문에 공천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 벌써 공천 문제나, 그 공천 아니에요, 그게? 험지 출마하라. 안 하면 어떻게 하겠다. 뭐 처방하겠다. 무슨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이거는 공천에 개입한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혁신위가 소위 오버했다. 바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예.
김 대표 이날 그 구미 방문은 대구 경북 지역 민심 달리기 차원으로 해석되고 혁신위가 영남 중진에 대해 불출마 험지 출마 요구하고 이준석 전 대표가 자기 신당 핵심 승부처가 대구 경북이 될 것이라 하는 등 지역 민심이 술렁이니까 김 대표가 나갈 수밖에 없죠. 그건 잘 나갔습니다. 직접 진화에 나섰다는 겁니다. 김 대표는 이날 기념사에서 박 대통령이 1962년 우리나라 최초 공업단지를 지었는데 거의 구미 아닙니까? 바로 제 고향 울산이고 울산 공업센터 기공식 치사문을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나고 감동이 밀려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재원 전 최고위원 사태로 생긴 지도부 공석을 경북 경주 재선의 김석기 의원이 채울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당 관계자는 최고위원 보궐선거 후보 등록 마감은 15일, 주류에서는 김 의원을 밀어주자는 분위기가 형성된 것으로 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구 경북 출신 최고위원이 한 명쯤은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는 기류가 강합니다. 네. 그러나 이런 모든 것은 김재원 전 최고위원에게 벌을 두 번이나 내린 것은 잘못됐다. 김기현 씨, 제가 비판을 했습니다. 아니요, 딱 와서 첫 회의 선거에 이제 수석 최고위원이 된 김재원에게 에? 당신 조심해 하고 말이지. 에? 그래서 1개월 동안 매스컴도 안 나가고 근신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형벌 아닙니까? 김재원 최고는 아주 거기에 100% 순응했습니다. 딱 경자세하고 한 달 동안 나가지도 않고, 근신하고 TV니 뭐 이런 데 요청도 안 나가고 일체 근신을 했는데, 그러니까 첫 징계를 받은 셈이죠. 구두 징계를 받은 셈인데 그걸 한 달 동안 실행을 했는데 또 그냥 징계 10개월을, 1년을 탁 줘가지고 정치인을 정치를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이 김기현 대표 그 점은 굉장히 잘못했다 생각합니다. 지금도 바로 그 순간 김기현 대표의 저분은 판단 성향이 좋지가 않다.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리더십이 저런 리더십 가지고는 앞으로 문제가 생기겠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한 적도 있고, 당대표가 책임지고 나가라. 그런 얘기도 했고요. 그리고 조기 전대를 해라. 지금 이렇게 이게 뭡니까? 자기가 임명을 해놓고 인요한을 임명해놓고 그것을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 리더십 문제까지 나오니 당 리더십 흔들지 마. 그 말 자체는 맞다니까요. 인요한이가 혁신이가 당 리더십 흔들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근데 그렇게까지 자초를 한 사람이 누구냐? 김 대표다 이거예요. 네, 여기서 잘 생각하고 잘 넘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